안녕하세요. 최영옥 다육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주말, 즐거운 주말인데요. 토요일 저녁 시간이에요. 오늘 하루 종일 해놓은 것도 없이 분갈이 이렇게 다육 아가들 몇 개 분갈이 해놓고 이렇게 하루가 다 갔습니다. 저는요, 여기 러우도 지금 철철 넘쳐나 가지고 화분에서 자꾸 이 머리가 무겁다 보니 화분이 자꾸 쓰러지는 현상이 생겨서 조금 더 큰 화분에다가 이렇게 러우도 이렇게 옮겨 놨어요. 옮겨 놓으니까 조금 안정감 있고 다육이가 조금 더 요 아이 더 크게 빵빵하게 조금 키워보고 싶은 욕심에 이렇게 조금 큰 화분에다가 이렇게 흙 많이 들어가게 해서 이렇게 식재를 해 주었답니다. 그리고 여기 둥근잎 비치우리대도 24년도에 제가 분갈이를 했더라고요. 24년도에 분갈이를 했는데 굉장히 이 머리가 무겁고 화분은 길쭉하고 갸름해서 안 맞더라고요, 균형이. 그래서 다 뽑아서 지금 이렇게 새로 이렇게 식재를 해주었고, 아기들이 이렇게 꼬물꼬물 올라온 아가들이 밀고 올라와 가지고 아가 자꾸 떨어질까 조심스럽게 이렇게 분갈이를 아주 시간이 오래 걸려서 분갈이를 해주었답니다. 아주 둥근잎 비취후리대도 이렇게 이제 이쪽에서 또 분지를 하면 여기서 빵빵하게 커지면 수형이 더 멋진 수형으로 그렇게 커주길 바라고요. 요거는 옛날 항아리인데 밑에를 이렇게 잘랐어요. 이렇게 물구멍 빠지게 그렇게 해가지고 원종 카시즈 이거 모래의정에서 이렇게 품어온 아이인데 원종 카시즈 이렇게 빼짝 말려가지고 제가 이렇게 했는데 여기 아래가 이렇게 톱으로 드라이 뭐지? 브라인드인가? <laughs> 그 가는 걸로 다 이렇게 해서 제가 잘랐어요. 잘라가지고 요 둥근 수형이 예뻐서 또 예쁜 화분도 많지만 그래도 이렇게 옛날 분위기 나는 둥근 데다가 이렇게 해서 식재를 했더니 제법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원종 카시즈를 이렇게 한번 또 식재를 해보았답니다. 그리고 줄리아나 철화도 아주 칠렐레 팔렐레 그냥 온갖 데 다 늘어나게 그래가지고 롱분에다가 아예 푹 묻어서 이렇게 깊숙이 이렇게 해서 수형을 묻어서 이렇게 심어줬더니 아주 깔끔하고 정리정돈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이렇게 새로 분갈이한 아가들 새 화분에서 건강하고 예쁘게 잘 커주길 바라는 마음이고요. 이쪽에 아이들도 지금 정말 정말 물 반응을 해서 건강하고 예쁘게 이렇게 잘 크고 있는데, 요즘 좀 하루 햇빛 쨍하고다가 그 다음에 또 오늘도 하루 종일 구름이 있어서 햇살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다육이 아가들 햇빛 샤워는 못했지만 그래도 물 먹고 이렇게 빵빵하고 건강하게 잘 있는 모습이고요. 통풍에 조금 신경을 써줬더니 그래도 웃자람 없이 요즘 날씨에도 다육이들 물 먹고 그렇게 건강하게 잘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에 아이들도 새로 분갈이를 해준 아이인데요. 요 아이, 크로카이 금이 아주 요렇게 있습니다. 요 아이도 이제 저쪽으로 방향을 조금 옮겨서 다시 또 재배치를 해야 될 거고요. 요쪽에 있는 수연이도 분갈이를 하려다가 아직 분갈이를 못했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이제 다음에 시간 될 때 분갈이 좀 해줄 거고요. 이쪽에 있는 아이들, 와, 이게 이쁘죠. 여기 라자가 정말 색감이 어쩜 이렇게 예쁜지 몰라요. 그쵸? 요즘 햇빛이 좀 부족한 탓인지 여기 속에서 초록초록하게 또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이 보이고요. 미니 황부양도 지금 정말 이 짙은 자주 보랏빛이랄까, 요 모습이 아우 정말 예쁘네요. 그리고 여기 레드 환타지아 요 아이도 지금 많이 이제 다져지고 자리를 잡았죠. 요 아이도 속에서 이제 약간의 굳혀지는 모습이 조금씩 보이기는 하는데요. 여기 아레나스가 아유 세상에 어쩜 이렇게 뽀샤시한 게 색감이 <laughs> 예쁜지 모르겠어요. <laughs> 저희 집 둥근잎 비취 후리대. 그리고 크리스비티가 아주 아주 색감이 아주 맑고 깔끔하게 요렇게 지금 있습니다. 요 안쪽에 있는 후레뉴도 지금 조금 통통해졌다는 그런 느낌이 살짝 들고요. 이쪽에 있는 아이들도 지금 와, 레드베리가 정말 이렇게 통통하고 귀염귀염하네요. 아주 따먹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피렌체, 철화, 여기 금작, 이 아이도 속에서 지금 색감이 예쁘게 많이 올라왔죠. 이렇게 화이트 스노우도 이렇게, 그리고 천구 지묘금, 이 아이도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잘 있습니다. 이쪽에 위에 아이들 그래도 별 탈 없이 이렇게 잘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에 있는 아이들 조금 요 아래쪽에는 조금 햇빛이 더 부족했나 봐요. 더 초록초록한 모습이 있는 것 같고, 그래도 다육이는 뭐니 뭐니 해도 햇빛이 정말 보약인 것 같아요. 이렇게 요 잔이, 그리고 여기 멀로 군생을 제가 이렇게 식재를 해놨는데, 멀로 군생도 지금 약간의 핑크핑크한 모습으로 이렇게 있고요. 이 아이는 슈가베이비. 여기는 수연이도 이렇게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블랙킨, 아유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이 아이 이름표가 지어졌답니다. 이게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 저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고, 여기 레드탄, 여기 아이스 드래곤, 요 아이도 기둥이라고 제가 창종류라고 해서 이렇게 품어온 아이인데, 아직까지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여기, 요 휴기립스인가? 이 아이가 휴기립스가, 아우, 이 아이도 조금 약간 물이 고파하는 그런 모습이 있네요. 약간의 이렇게 물고픈 느낌이고요. 이 아이는 조금 물을 조금 챙겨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아이들 잘 있습니다. 이렇게 잘 있고요. 그리고 오늘 또 새로 이렇게 식재료를 해줬는데, 이렇게 저기 화분을 제가 새로 이렇게 해서 여기 러우 모래요정님이 이렇게 선물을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화분에다가 식재를 이렇게 해줬답니다. 아이고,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 예쁘게 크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모래요정에서 화분을 3개를 구입을 했는데, 요거 하나만 아직 식재를 하고, 나머지는 아직 식재를 못했어요. 저쪽 화분에 있는 거 조금 자구 큰 아이들 이렇게 해서 분갈이 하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쪽에 있는 거 레티지아 철화도 참 예쁘죠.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잘 있습니다. 지금 해가 저녁 다 넘어가는 시간이기 때문에 조금 화면이 조금 어둡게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길게 영상은 못 드리겠고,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영상을 한번 올려볼게요. 여기 이 아이도 천우엽도 지금 아주 멋진 색감을 하고 있지요. 라일락도 예쁘게 이렇게 잘 크고 있네요. 그죠? 네르파가 정말 사과꽃같이 이렇게 빨갛게 예쁘네요. 네르파. 오, 색깔이 정말 예쁜 것 같아요. 네르파도 저렇게 예쁘게 크네요. 그리고 로조도 이렇게 건강하게 잘 이렇게 크고 있지요. 이렇게 이쪽 아이들. 그리고 오늘도 제가 쇼츠를 하나를 찍고 싶었는데 시간이 또 하다 보니 또 이렇게 훅 지나서 쇼츠를 못 찍었는데, 요 아이는 아레나스고요. 요 아이는 애플민트랍니다. 애플민트가 이렇게 예쁜 색감으로 이렇게 커서 정말 예쁜 것 같아요. 그죠? 애플민트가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 페리도트도 지금 예쁘고 통통한 모습이고요. 저의 매직젠 골드, 건강하고 예쁘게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따뜻한 것 같아서 이렇게 해놓고 저는 하우스를 이렇게 닫아 줄 거고, 이중 비닐해서 여기 난로 두 개만 이렇게 해서 오늘 저녁 이렇게 잠을 재워 줄 거고요. 다육이들 이렇게 아우 정말 예쁘죠. 이 꽃이 정말 예쁘고 소담하게 잘 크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최영옥 다육 하우스 소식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